저는 선생님 말 듣는 것도 어려워하는데 오빠는 어른이 될 때까지 전부 맞춰서 살아온 거잖아요. 그래서 편한 옷을 입으면 맞추지 않고 편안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
지금은 편해 보여요?
네, 지금은 정말 편해 보여요. 아까랑 표정도 다른 것 같아요. 이제는 편안하게 오빠가 하고 싶은 거 다 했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! 오빠가 이 옷을 입으면 정말 멋있을 것 같아서 골랐어요.
어때요? 잘 어울려요?
네, 오빠는 뭐든 열심히 하는 사람이니까 뭐든 멋지라고 생각했어요. 면접 보러 간다고 하셨잖아요. 우리 엄마가 그런 자리에는 멋진 옷을 입고 가야 한다고 했거든요.
고마워요.
그리고 제가 본 오빠는 어딜 가든 또 대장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크고 멋있잖아요. 언니를 보자마자 하얀색이 떠올랐어요. 순수하고 예뻐서. 입으면 천사 같을 것 같아요.
어떻게 그렇게 예쁜 생각을 했어요?
저도 텔레비전에 나오고 싶은데 사람들 앞에 서는 건 저한테 너무 어려워요.
맞아요. 저도 너무 어려워요.
저는 문구점에서 과자도 제대로 못 사 먹는데 언니는 계속 도전하잖아요. 그래서 언니가 너무 멋있어 보여요.
너무 고마워요. 제가 과자 100개 사드릴게요. <laughs>
우와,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끝나면 사인해주세요.
진짜요? 알겠어요. 너무 고마워요. 고마워요. <laughs> 화이팅!